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형소법은요, 신품모 2회 7번에 있는 건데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관계 좀 보겠습니다. 최근에 수사권 조정 관련돼 가지고 법이 개정된 부분이 있잖아요. 그 관련된 문제니까 한번 봐두세요. 자, 1번에 검사는 송치사건의 공소제기 여부 결정 및 공소유지에 관해서 필요한 경우, 사법경찰관이 신청한 영장의 청구 여부 결정에 관해서 필요한 경우 보완수사 요구할 수 있다라고 하죠. 보완수사를 요구할 수 있다. 맞죠? 이건 송치사건입니다. 송치사건이거나 영장을 신청한 경우는 보완수사를 요구합니다. 불송치할 때는 뭘 요구하죠? 요건 재수사를 요구합니다. 구분해 두시고요. 이번에 검사는 사법경찰관의 수사 과정에서 법령 위반, 인권침해, 현저한 수사권 남용이 의심되는 사실에 신고가 있거나 그러한 사실을 인식하게 된 경우에는 일단 사법경찰관이 이렇게 수사 과정에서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일단 기록부터 송부부터 요구합니다. 왜냐하면 기록을 봐야 이 위반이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기록 송부를 먼저 요구하고요. 그 송부를 받고 나서 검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다시 시정조치를 요구합니다. 그래서 기록 송부를 요구한 다음에 시정조치를 요구할 수 있는 절차가 있다는 거 아시고, 자, 검사는 사법경찰관과 동일한 범죄 사실을 수사하게 된 때는 사법경찰관의 사건을 송치할 것을 요구할 수 있죠. 다만 송치를 요구받은 경찰이 반드시 검사에게 송치해야 되는 건 아니다. 반드시는 아니다. 왜냐하면 경찰이 이미 영장을 신청해버린 경우는 송치하지 않아도 되죠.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동일한 범죄를 수사하게 되면 검사한테 보내야 되는 게 원칙이지만 경찰이 그 전에 먼저 영장을 신청한 경우는 송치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, 그 다음에 검사가 사법경찰관이 신청한 영장을 정당한 이유 없이 판사에게 청구하지 않으면 경찰이 일단 고등검찰청에 영장심의위원회를 뒀죠. 영장심의위원회에다가 심의를 신청할 수 있고요. 의견을 출석해서 의견을 개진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 주의하실 게 이렇게 송치사건하고 영장을 신청한 경우, 이 경우는 보완수사를 요구하는 겁니다. 그럼 아까 얘기했지만 불송치일 경우는 재수사를 요구를 해야 돼요. 구분하시고, 수사 과정에서 어떤 법령 위반 등 문제가 생기게 되면 시정조치를 요구하는데, 우선 시정조치 요구하기 전에 먼저 기록을 보내라고 먼저 요구한 다음에 그 기록을 보고 그다음에 시정조치를 요구하도록 돼 있고요. 그다음에 동일한 범죄 사실 같이 수사하게 되는 경우는 검사가 보내라고 하면 경찰이 보내야 되지만 반드시는 아니라는 거예요. 경찰이 미리 영장을 신청한 경우가 있다면 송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아시고, 그다음에 경찰이 영장을 신청했는데 검사가 영장을 청구하지 않았을 때는 고등검찰청에 있는 심의위원회에다가 심의를 신청할 수 있고 경찰이 나가서 의견을 개진할 수 있다. 여기 좀 알아두세요. 중요해요. 이게 개정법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니까 좀 잘 알아두세요. 그래서 틀린 거는 3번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